안녕하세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매일 똑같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내 인생이 이대로 끝나도 괜찮은 걸까 하는 생각이요. 젊을 때는 자식들 키우고 먹고 사느라 정신없이 달려왔는데 이제 좀 한숨 돌리나 싶으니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마음은 허전하기만 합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그만 쉬엄쉬엄 하라고들 하지만 정작 내 마음속에서는 아직 꺼지지 않은 작은 불씨가 남아있는 것만 같습니다. 나도 아직 무언가 할 수 있는데 이대로 멈추기엔 너무 아쉬운데 하는 그런 마음 말입니다. 오늘 저는 바로 그 작은 불씨를 거대한 활화산처럼 터뜨린 한 어르신의 기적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평생을 바쳐 일군 나의 전부를 걸고 인생의 마지막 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꿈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있으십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저으실 겁니다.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해? 괜히 일 벌였다가 망신만 당하지 하면서 손사래를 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달랐습니다. 평생 제 손으로 캐낸 감자를 밑천 삼아 일흔여덟이라는 나이에 읍내에 번듯한 커피 매장을 차린 분이 계십니다. 이게 무슨 허무맹랑한 소리냐고요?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었나 싶어 귀가 솔깃해지시나요? 네, 바로 그 놀라운 이야기의 주인공을 지금부터 만나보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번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며 내 삶의 경험이야말로 세상 가장 위대한 자산이라는 것을 온몸으로 증명해 보인 한 사람의 위대한 도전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가슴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뜨거운 열정을 다시금 깨우는 희망의 증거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더욱 깊이 있게 분석하고 그 속에 담긴 지혜를 함께 나누기 위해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수많은 시니어들의 인생 이막 설계를 도우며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 오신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간 시니어 창업과 인생 이막 컨설팅을 해온 이진우 소장입니다. 오늘 박철수 어르신의 사례를 통해 우리 시니어들의 삶에 숨겨진 무한한 가능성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어쩌면 내일 당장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싶은 용기를 얻게 되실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가 어머님, 아버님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잠시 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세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평생을 판 감자로 자신의 꿈을 일궈낸 한 남자의 가슴 뭉클한 이야기, 그 첫 장을 함께 넘겨보겠습니다. 강원도의 작은 읍내, 그곳에는 평생을 흙과 함께 살아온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올해로 일흔여덟, 칠십팔 세 박철수 할아버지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할아버지의 하루는 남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새벽 안개가 채 걷히기도 전에 일어나 익숙하게 밭으로 향하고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흙을 고르고 씨앗을 심고 잡초를 뽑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의 손은 마치 오래된 나무 껍질처럼 거칠고 투박했지만 그 손에서 자라난 감자들은 유난히 굵고 실했습니다. 자식들도 모두 도시로 떠나고 아내마저 몇 해 전 먼저 세상을 떠난 뒤 드넓은 감자밭은 할아버지에게 유일한 친구이자 삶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속일 수가 없었습니다. 젊을 때는 지칠 줄 몰랐던 허리는 이제 한 시간만 굽히고 있어도 뻐근한 통증을 보내왔고 밤이면 쑤시는 무릎 때문에 잠을 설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예전에는 혼자서도 거뜬히 해내던 밭일이 이제는 자꾸만 힘에 부쳤습니다. 수확한 감자를 트럭에 싣는 것조차 버거워졌고 땀을 뻘뻘 흘리며 밭에 주저앉아 가쁜 숨을 몰아쉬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그럴 때마다 할아버지의 마음에는 시커먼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이제 나도 다 늙었구나. 이 지긋지긋한 농사도 이제 끝이 보이는구나. 평생을 바친 일이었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으니 점차 무력감과 허탈감만 깊어졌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읍내 보건소에 들렀다가 집으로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쌀집이고 철물점이었던 자리에 번쩍이는 간판을 단 커피 매장이 새로 들어선 것을 보았습니다. 통유리 너머로 보이는 가게 안에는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박 할아버지와 비슷한 연배의 노인 서너 명이 테이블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고 어떤 이는 말없이 커피잔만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꼭 텅 빈 밭에 홀로 앉아있는 자신의 모습과 겹쳐 보였습니다. 그 순간 할아버지의 머릿속에 번개 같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 사람들도 나처럼 외롭고 심심해서 저기 앉아있는 거겠지. 마땅히 갈 곳도 만날 사람도 없으니 저렇게 시간을 보내는 걸 거야. 아포스트로피. 그날 이후 할아버지의 눈에는 읍내의 풍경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둘 늘어나는 커피 매장들, 그리고 그곳을 채우는 사람들의 모습. 특히나 외롭게 시간을 보내는 동년배들의 모습이 자꾸만 마음에 밟혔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저 사람들에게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구수하게 갓 쪄낸 감자 한 알을 내어주면 어떨까? 내 평생의 자부심인 이 감자와 향긋한 커피가 만난다면 이건 꽤 근사한 일이 될지도 몰라. 그것은 아주 작고 막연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은 메마른 할아버지의 마음에 오랜만에 떨어진 단비처럼 잠자고 있던 세포들을 하나둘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절망으로 가득 찼던 감자밭에서 박철수 할아버지는 마침내 희망이라는 새로운 씨앗 하나를 발견한 것입니다. 새로운 꿈의 씨앗을 발견한 박철수 할아버지의 마음은 오랜만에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그 설렘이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가장 먼저 반대한 것은 도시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아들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아들 집에 저녁을 먹으러 가서 조심스럽게 카페를 해볼까 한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할아버지의 말을 들은 아들의 첫마디는 아버지, 제정신이세요? 였습니다. 평생 농사만 지으신 분이 커피에 대해 뭘 아신다고 카페를 차리세요. 그 나이에 무슨 주책이에요. 그냥 밭 조금씩 소일거리로 하시면서 편하게 쉬세요. 괜히 있는 돈까지 다 날리지 마시고요. 아들의 말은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할아버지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반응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경로당에 모여 앉아 장기를 두던 친구들에게 슬쩍 운을 떼자 박영감, 드디어 노망이 났구만. 커피는 무슨 커피야. 젊은 애들이나 하는 걸 가지고 괜히 망신당하지 말고 얌전히 밭이나 가라. 와 같은 비아냥거림이 돌아왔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할아버지의 꿈이 그저 나이 들어 부리는 어처구니 없는 고집이나 주책으로만 보였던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할아버지의 진심을 알아주려 하지 않았고 그 꿈의 가치를 들여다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는 이런 사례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는 비단 박철수 할아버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진우 소장님의 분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소장님, 왜 많은 시니어분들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때 이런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는 걸까요? 네, 이진우입니다. 박철수 어르신의 사례는 정말 안타까우면서도 우리 사회의 현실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니어의 새로운 도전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돈이나 정보 부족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은 바로 사회적 편견과 자기검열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은 누구나 하지만 정작 내 부모님이나 내 주변 어르신이 새로운 도전을 한다고 하면 왜 사서 고생을 하세요? 그냥 편히 쉬세요. 라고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것은 걱정의 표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노인은 도전하기보다는 안주해야 한다는 우리 사회의 깊은 편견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사 세 김영자 할머니는 젊을 때부터 손재주가 좋아서 늘 무언가를 만드는 것을 좋아하셨습니다. 은퇴 후에 본격적으로 가죽 공예를 배워서 작은 공방을 여는 것이 꿈이셨죠. 하지만 자식들의 극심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어머니, 그거 돈도 안 되는 걸 뭐하러 하세요? 그냥 저희가 드리는 용돈으로 친구분들하고 여행이나 다니세요. 결국 할머니는 꿈을 접고 지금은 매일 텔레비전만 보며 시간을 보내신다고 합니다. 이처럼 주변의 무관심과 부정적인 시선은 시니어의 가슴에 타오르는 불씨를 꺼뜨리는 가장 차가운 찬물과도 같습니다. 박철수 할아버지가 겪었던 외로움과 좌절감은 바로 이러한 우리 사회의 냉담한 시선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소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박철수 할아버지는 혼자였습니다. 든든한 응원군은커녕 사방에서 들려오는 것은 걱정을 빙자한 비난과 무시뿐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며칠 밤낮을 고민했습니다. 내가 정말 잘못 생각한 걸까? 이 나이에 정말 주책을 부리는 걸까? 하지만 할아버지의 마음속에서 한번 피어난 꿈의 씨앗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가운 냉대 속에서 더욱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다면 나 스스로 증명해 보이는 수밖에 없다. 할아버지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모든 편견에 맞서는 조용하지만 강한 선전포고였습니다. 세상의 편견이라는 높은 벽 앞에서 박철수 할아버지는 좌절하는 대신 오히려 더욱 굳세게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할아버지의 고요했던 일상에 거대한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무작정 가게부터 얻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 하나씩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첫 번째, 할아버지는 종잣돈 마련에 나섰습니다. 평생 모아둔 돈이 조금 있었지만 아들의 말처럼 무모하게 전 재산을 쏟아붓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할아버지는 자신의 가장 큰 자산인 감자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그해 가을 평소보다 더욱 정성을 다해 감자를 수확했습니다. 그리고 그 감자를 중간 상인에게 넘기지 않고 직접 자신의 낡은 트럭에 싣고 읍내 오일장으로 향했습니다. 처음에는 쭈뼛거리며 감자 사세요 한마디 외치는 것조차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꿈을 생각하며 목청을 높였습니다. 할아버지의 감자는 알이 굵고 맛이 좋기로 동네에 소문이 나 있었기에 금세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장날이 아닐 때는 트럭을 몰고 아파트 단지를 돌며 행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푼돈, 푼돈 모인 돈이 할아버지의 통장에 차곡차곡 쌓여갈 때마다 꿈은 단순한 망상이 아닌 현실적인 목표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할아버지는 지식 습득에 매달렸습니다. 커피에 애자도 모르던 할아버지의 위대한 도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는 매일같이 읍내 도서관으로 출근 도장을 찍었습니다.
커피의 역사부터 원두의 종류, 로스팅 방법, 내리는 법까지 커피와 관련된 책이라면 닥치는 대로 빌려와 밤새워 읽고 또 읽었습니다. 돋보기를 쓴 채 삐뚤빼뚤한 글씨로 노트에 중요한 내용을 옮겨 적는 할아버지의 모습은 도서관의 작은 명물이 되었습니다. 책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낀 할아버지는 용기를 내어 읍내에서 가장 장사가 잘 되는 커피 매장의 젊은 사장을 찾아갔습니다. 처음에는 귀찮아하던 젊은 사장도 매일같이 찾아와 어깨너머로라도 배우겠다며 허드렛일도 마다하지 않는 할아버지의 열정에 감동하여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곳에서 에스프레소 머신 다루는 법을 배우고 직접 우유 거품을 내보기도 하며 이론을 실전으로 익혀나갔습니다. 세 번째, 할아버지는 나만이 할 수 있는 것을 고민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할아버지의 성공 전략의 핵심이었습니다. 읍내에도 이미 커피 매장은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그저 그런 평범한 커피로는 젊은 사람들의 세련된 가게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할아버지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며칠 밤낮을 고민했습니다. 나의 강점은 무엇일까? 내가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러다 문득 무릎을 탁 쳤습니다. 그래, 바로 감자야. 할아버지에게는 평생을 함께해온 최고의 자산, 바로 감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곧장 실험에 들어갔습니다. 갓 짜낸 뜨끈뜨끈한 감자와 깊고 향긋한 드립커피의 조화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구수한 감자의 풍미가 커피의 쓴맛을 부드럽게 감싸주었고 든든한 포만감까지 주었습니다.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갓 구운 감자와 핸드드립 커피 세트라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자신만의 시그니처 메뉴를 개발해낸 것입니다. 평생을 갈아온 감자밭이 마침내 향기로운 커피 향을 품은 카페의 든든한 밑거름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수개월간의 땀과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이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박철수 할아버지는 읍내에서도 약간 외진 곳, 자신의 감자밭이 내다보이는 작은 상가를 얻어 조촐하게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거창한 인테리어는 없었습니다. 그저 할아버지가 직접 칠한 하얀 페인트 벽과 발품을 팔아 구한 낡지만 정감 있는 나무 테이블 몇 개가 전부였습니다. 간판에는 멋들어진 영어 이름 대신 할아버지의 투박한 손글씨로 쓴 철수네 감자 카페라는 이름이 소박하게 걸렸습니다. 가게 문을 연 첫날 손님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텅 빈 가게에 홀로 앉아 창밖의 감자밭만 하염없이 바라보았습니다. 역시 내가 너무 무모했나.
불안한 마음이 고개를 들 때쯤 가게 문이 삐걱 소리를 내며 열렸습니다. 동네를 지나가던 칠십사 세 김모모 할머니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가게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영감님, 여기서 뭐 하는 거요? 커피 파는데요? 박 할아버지는 환하게 웃으며 할머니를 맞이했습니다. 예, 어르신. 커피도 팔고 제가 직접 캔 맛있는 감자도 드립니다. 한번 들어와서 맛보세요. 그렇게 첫 손님을 시작으로 철수네 감자 카페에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동네 어르신들이 구수하게 퍼져나가는 감자 냄새에 이끌려 하나둘 가게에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할아버지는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정성껏 내린 드립커피와 함께 김이 모락모락 나는 찐 감자를 덤으로 내어놓았습니다. 소금을 살짝 찍은 포슬포슬한 감자 한 입에 향긋한 커피 한 모금을 마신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이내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 아이고, 이 집 커피는 쓰지도 않고 구수하니 좋구먼. 감자랑 커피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네. 입소문은 무섭게 퍼져나갔습니다. 철수네 감자 카페는 더 이상 단순히 커피를 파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읍내 어르신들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따뜻한 사랑방이자 새로운 관계가 만들어지는 커뮤니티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매일 갈 곳 없이 동네를 배회하던 어르신들이 아침 일찍부터 카페에 모여들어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장기를 두고 서로의 아픔을 보듬어 주었습니다. 박철수 할아버지는 단순히 커피를 내리는 사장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찾아오는 모든 이들의 말벗이 되어주고 때로는 자식보다 더 든든한 위로를 건네는 인생의 선배였습니다. 할아버지의 따뜻한 커피 한 잔은 누군가에게는 시름을 잊게 하는 위로가 되었고 할아버지가 건네는 따끈한 감자 한 알은 차가운 속을 덮여주는 온기가 되었습니다. 평생 흙만 만지던 거친 손으로 박철수 할아버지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 오늘 들려드린 철수네 감자 카페 이야기 어떠셨나요? 칠십팔 세라는 나이에 평생을 바친 감자밭을 밑천 삼아 새로운 꿈을 이룬 박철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그것은 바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내가 살아온 인생과 경험 그 자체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소중한 자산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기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박 할아버지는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평생 해온 익숙한 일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내고 그것을 용기 있게 실행에 옮긴다면 누구든 인생 이 막의 멋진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의 감자밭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군가에게는 평생 가족을 위해 차려낸 맛있는 밥상이, 또 누군가에게는 수십 년간 매만져온 재봉틀이, 또 어떤 분에게는 아이들을 가르쳤던 지식이 바로 그 감자밭일 수 있습니다. 아주 사소하고 당연하게 여겼던 나의 경험과 지혜 속에 어쩌면 세상을 놀라게 할 만큼 엄청난 가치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나의 삶에는 어떤 감자가 있는가? 나는 그 감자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순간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인생 후반전은 완전히 새롭게 시작될 것입니다. 물론 모든 도전이 성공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멈춰있던 내 삶의 시계를 다시 힘차게 움직이게 하는 그 용기 자체입니다. 더 이상 이 나이에 뭘 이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가두지 마세요. 오늘 당장 아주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가슴속에만 담아두었던 그 꿈을 위해 작은 첫걸음을 내디뎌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용기 있는 한 걸음이 분명 어머님, 아버님의 내일을 오늘보다 훨씬 더 빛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주변에 계신 소중한 분들께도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 하고 널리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품격 있는 노후를 위해 행복한 시니어 생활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